안녕하세요. 대기업 생활 현타 오시죠? 매일 이어지는 야근, 그리고 불안정한 정년보장, 행복을 위해 일하는데 참 왜 이렇게 사는지 신입사원을 지나 어느덧 대리가 되면서부터 점점 이런 생각들이 밀려옵니다. 저도 대기업 생활 당시 그런 시절을 보냈고 결국에 업무 강도도 상대적으로 적고 정년이 보장되는 공무원 시험 준비를 위해 퇴사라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대다수 사회초년생분들은 공무원에 합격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두려움으로 쉽게 퇴사를 못합니다. 당연합니다. 리스크 측면에서 합격할지 안 할지 모르는데 힘들게 들어온 대기업을 무작정 퇴사를 할 수는 없죠. 퇴사를 하면 당장 월급부터 끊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를 다니며 시험 준비를 할지 아니면 퇴사를 하고 준비를 할지 이런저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미리 그런 과정을 겪어본 결과 결론적으로 회사를 다니면서도 충분히 빠른 시일 내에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여 합격할 수 있습니다. 단 다음 세 가지 조건만 지킨다는 가정하에서입니다. 첫째, 회사에는 절대로 비밀로 해야 합니다. 이직 준비를 한다는 것을 회사 동료들이 알면 무슨 실수 등을 할 때 벌써부터 떠날 생각을 하냐, 혹은 정신이 빠졌다 등 이상한 소리가 주변에서 흘러나오고 진급할 때도 곧 떠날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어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직을 위한 시험 준비를 할 때 절대로 주변에 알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저는 회사 일을 단 하루라도 더 못하겠다 싶어서 무작정 퇴사 후 공무원 준비를 하겠다고 동료들한테 알렸는데 말을 한번 내뱉으니까 소문이 급속도로 퍼져서 돌이킬 수가 없었습니다. 시험을 도중에 포기할 수도 있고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꼭 비밀로 하는 게 좋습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시험 공부를 하면 합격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이 바로 공부 루틴의 중요성입니다. 회사를 다닌다 하더라도 솔직히 대기업 다니실 정도면 기본 공부 머리와 공부 습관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공부 루틴만 잘 잡으시면 일 년이면 충분히 구급공무원 시험에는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그 루틴을 잡기 위해 우선적으로 내가 합격할 기한을 미리 정해 놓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다음 달 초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내년 시험에는 반드시 합격한다. 총 시험 공부 기간은 일 년이다. 일 년 준비해서 잘 안되면 깔끔하게 포기한다는 마음가짐을 먼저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합격 기한을 정했으니 이제부터는 구체적인 시험 공부 시간 확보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퇴근 후 저녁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특별한 일이 아니라면 무조건 그 시간에 공부를 하는 루틴으로 생활을 해야 한다는 거죠. 야근이랑 회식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렵다고요? 그러면 그냥 직장 다니셔야 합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공무원 시험 준비가 쉽다면 왜 퇴사를 하고 준비를 하는 분들이 있을까요? 월급은 월급대로 받으면서 리스크를 줄이고 시험 공부를 편하게 하신다는 것은 욕심입니다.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무언가 포기를 해야 합니다. 저는 건설회사 직업의 특성상 새벽 출근과 야근이 진짜 많고 회식도 거의 매일 있다시피 해서 이건 도저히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서 그만두었지만 요즘 대기업 문화는 회식도 많이 줄고 업무 야근도 가급적 안 하는 분위기로 바뀌니 전보다 환경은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야근도 안 하도록 업무 시간에 집중해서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회식도 문제가 없는 선에서 참석하지 않고 공부에 집중해야 합니다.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회식 같은 이벤트로 다음날 뻗어버리면 루틴이 무너져 이, 삼 일은 그냥 흘러가고 결국 시험 공부도 흐지부지 됩니다. 따라서 진짜 독한 마음을 먹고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수 있다는 마인드셋입니다. 구급공무원 시험 공부는 할만합니다. 구급공무원의 실제 경쟁률이 높아 보이는데 실제로 허수가 많습니다. 백 명이 지원했다고 가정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은 현실적으로 합격 가능성이 없는 분들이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중에서도 시험 당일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겁먹으실 필요가 전혀 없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시면 됩니다. 저는 공대생이지만 처음 공부하는 역사를 제일 잘 봤습니다. 지금까지 직장을 다니면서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분명 직장을 다니면서 준비를 하시면 힘든 순간이 올 겁니다. 지치고 귀찮고 하니 그냥 지금 회사에 만족하며 다닐까 등등 온갖 생각이 드실 텐데요. 그럴 때마다 공무원 시험 합격 후 여유롭고 정년이 보장되는 공무원 생활을 떠올리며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직장생활, 경제적 자유를 향해 나가는 분들을 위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터치 하나로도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